팔월 십이일 화요일 첫 번째 영상은 지수 영상입니다. 어, 아시다시피 지수분석은 차트보이고 우리가 주말에 지수를 나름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봤었는데 어, 영상을 안 보신 건지 아니면 보셨는데 까먹으신 건지 지수 보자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차트보이 팔월 달에 지수가 급락한데 그래요? 어, 주말 영상을 한번 보시죠. 뭐 아무튼 지수 보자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지수를 간단히 보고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요청하신 대형주들 네이버부터 현대글로비스까지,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가 어제 오늘 좀 많이 하락한 듯하니 화장품 관련주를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영상은 단독 영상인데 음, 이 종목들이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더라도 뭐 환율은 종목은 아니지만요. 일단 개별 종목들이 단독 영상으로 올라가는 것들은 교육 영상처럼 보세요. 그 보실 메커니즘이나 매매법, 대응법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각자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거니까. 네? 아니 환율을 뭐 주봉상 오선, 이십선 크로스만 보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코인이나 환율이나 나스닥, 코스피, 코스닥에 있는 종목이나 추세를 판단하는 기준은 똑같다. 뭐 아무튼 이렇게 진행을 할 텐데 어, 내일 원래 수요일이 휴방이지만 오늘 못하면 내일 이거 해야죠 뭐. 그렇지? 최대한 해보는 데까지 해보는 걸로. 졸려서 그래요. 어, 잠을 못 자서. 일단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을 볼 텐데 음, 차트보이 아니, 주말에 영상 나름 잘 올렸는데요. 어, 팔월 달에 코스피가 급락할 거래. 그런 얘기는 어, 여러분들이 남의 얘기를 듣고 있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면 스스로 충분히 뭐 예측, 예견, 준비할 수 있는 내용이죠. 왜긴요. 이렇게 주봉으로 보면 지금 코스피는 언제부터예요? 오월, 사월부터 사 개월 동안 주봉상 오선을 깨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는 소위 말한 대형주 급등주 패턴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주봉상 오선 따라 올라가는 것들은 일단 한번 주봉 오선이 깨지면 어떻게 주봉상 이십선까지 내려오는 거예요. 이건 지수니까 그런 게 아니라 일반 개별 종목도 다 똑같아요. 그렇지? 그 주말에 올려놓은 영상 보세요. 그리고 일봉으로 봐도 우리 다른 개별 종목, 뭐 최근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에서도 말했듯이 한번 이렇게 시세를 줬는데 조정에 기미가 보이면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상단까지는 기본이에요. 상단은 기본이라고, 기본. 상단 찍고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그때 가서 보는 거고, 상단까지는 기본 조정 라인이기 때문에 하단까지 떨어질 수도 있죠.
그지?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이건 뭐 이미 예측, 예견이라기보다는 그런 식으로 차트는 흘러가는 거예요. 네? 일, 삼, 오, 칠. 그 다음 뭐가 나오게 해요? 이건 구라고 예상을 하는 거죠. 여러분. 에이, 어떻게 알아요? 안 보이는데. 이게 십일 수도 있고 십일일 수도 있잖아요. 등차 수열 모르냐? <laughs> 네, 네. 그래서 어, 이건 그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뭐 지금의 조정이나 하락이 안녕 이런 내용이 아니니까 이거 주말 영상 보세요. 그거 말고는 뭐 특별한 게 없어요. 나스닥도 한번 볼까요? 나스닥도 주봉으로 보면 음, 아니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면서요. 네, 과거의 차트를 한번 보세요. 계속 상승하는 차트는 없어요. 얘가 상승하더라도 주봉상 이십 선 찍고 가는 거는 기본이에요. 아니, 주봉상 이십 선을 찍으면서 가는 거라니까. 아무리 우상향 차트라도 삼십 년을 사십 년을 우상향 하더라도 일단 무조건 주봉상 이십 선을 찍으면서 가는 거예요. 계속 가더라도. 아니, 기억 안 나세요? 이천이십 년 가을이었죠? 그때, 이때. 네? 야, 진짜 네 말이 맞는 거야? 네, 주봉상 이십 선 찍고 다음 상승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다 떨어진다 그랬거든요. 이천이십 년 시월달, 구월달, 코스피, 나스닥 전부. 영상 한번 찾아보세요. 네, 그때 뉴스나 언론이나 주식 그 분위기를. 지금도 주봉상 이십 선 찍지 않고 지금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얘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는 없지만 일단 한번 주봉 오 선이 깨지면 주봉 이십 선이나 자기가 돌파한 자리까지 찍는 것은 기본 조정이다. 아니 뭐 누가 봐도 지금 몇 개월 동안 주봉 이십 선 찍지 않고 십 선도 찍지 않고 오 선 위에서만 놀고 있으니까 당연히 하락을 뭐 현금 보유하세요 이런 얘기 이제 또 씨부리겠죠. 네? 장이 좋으면 다 들어가서 샀는데 어떻게 현금을 보유하냐고. 음, 음. <laughs> 네. 해서 어, 코스피랑 나스닥은 주봉 오 선 위에서 계속 놀고 있는 차트는 다음 상승을 위해서도 주봉 이십 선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뭐 그걸 폭락, 하락 겁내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아니 언제는 오랜 기간 동안 주식을 보유하고 중장기적 관점에서 대세 상승하는 종목을 사야지만 여러분들 좋아하는 두 배, 세 배, 다섯 배 먹을 수 있다면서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러는 것보다 그냥 갖고 있는 게 나아요. 얘가 만약에 개별 종목이라면, 나스닥이나 코스피가 지수가 아니라 개별 종목이라면 네, 확실하게 우상향 턴을 했다고 본다면 음, 주봉상 이십 선 정도의 조정은 받아들이고 그냥 갖고 있어도 돼요. 조금 떨어지면 현금 보유하라 그러고 올라가면 사라 그러고 그러느니 아예 그냥 사놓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죠?
그 다음에 코스닥은 뭐 별로 볼 게 없어요. 네, 우리 똘마니, 우리 똘마니는 월봉상 그래 오선 이십선이 크로스되면 좋았을 뻔 했는데 어제 그 이차전지 관련주에서 똑같은 얘기했죠. 이런 식의 모양을 보이는 차트들의 해석법은 다 똑같아요. 그렇지. 이동평균선에 역행하는 매매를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건 그 사람들의 어떤 taste일 뿐 이동평균선에 역행하는 해석은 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월봉상 이십 선 위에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죽었다고 보기는 어렵다. 하지만 월봉상 오선 이십 선이 크로스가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내려오는 이 하락 추세를 되돌리지는 못했다. 아니, 단기적으로 보면 아직 상승 추세가 죽지 않은 거죠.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부터 코스닥의 고점들, 저점들을 연결해서 보면 얘가 어떤 모양이에요? 여전히 그래, 추세는 하락 추세예요. 아니, 큰 추세는 아직 상승으로 턴을 못한 거지. 여기를 넘어야지 턴이 되는 거죠. 그렇지? 여기를 넘으려면 주봉상, 오, 아니, 월봉상 오선 이십 선이 크로스 돼야겠다. 이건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이 관점은 다른 관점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이건 그냥 이동평균선의 순응해서 그대로 교과서적으로 설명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매매는 보조지표와 역행하게 매매할 수 있겠지만 어떤 차트를 보고 해석은 그럼 반하게 해석할 수 없는 거죠. 이동평균선에 반하게, 추세에 반하게 해석할 수는 없다. 해석과 매매는 조금 다른 문제예요. 꼬라박는 종목을 나는 돈이 많아. 응? 돈이 많아서 뭐 돈 천만 원은 떡볶이 사 먹었다고 생각할 거야. 상폐되던 말던 나는 그냥 꼬라박는 여기에다가 넣어놓고 아이 상폐되면 뭐 그냥 버렸다고 치지. 이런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 하지만 그렇지, 그 종목의 해석을 거꾸로 할 수는 없는 거죠. 꼬라박는 종목을 상승 추세라고 해석할 수는 없다. 그지? 근데 그 얘기예요. 그 주말에 올려놓은 지수 영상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세요. 그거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할 수는 없겠다. 이렇게 간단히 체크만 하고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영상 말미에 주말에 올려놓은 지수 영상 올려드릴까요? 그럴까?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